와, 이거를 광재가 팔 분에 먹은 거 아니야? 좀 짜. 김치가 들어가니까 좀 싱겁다.
짠데? <laughs>
라면 하나 먹으려고 불렀어.
근데 오늘 라면 하나 먹으려고 불렀는데 지금 음, 근데 되게 크다.
하나 하나. 공간춘인가? 그거 이제 다음 작품이야. 오모리 점보. 오모리 김치가 들어간 라면이 인기가 많거든.
근데 어쨌든 도시락에서 이 출시한 대형 라면이 잘 나가니까 또 계속 나오는 거겠지?
그러니까 재밌잖아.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 이십 퍼센트를 돌려준대. 거기다가 이거 사면 이걸 두 개 준다고?
이렇게 해서 얼만데?
이렇게 만 구천육백 원. 이거 빼고 만 원만 받으면 안 돼? 이거 라면만 먹기도 빡셔.
아니 근데 이렇게 어. 세트로 주는데 만 구천 원대면은 막 너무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드네.
그리고 내용량이 팔백팔십구 그램. 와, 칼로리 봐라. 삼천사백. 한번 뜯어보자. 와.
야, 분말이 왜 큰 거 봐.
야, 이거 김치찌개 스프가 아니고 이거는 김치찌개 해도 돼 있어. 와, 잠깐만. 와, 이거 김치 만 구천육백 원 비싼 게 아니다, 야. 김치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laughs> 숙성이 엄청 잘 된 것 같은데?
오, 약간 양식풍이네. 일식은 이렇게 그리는데 잘. 어, 물은 이 점 이 리터를 넣고 뚜껑을 덮고 오 분간 놔둬야 되네. 아! 망했다. 이걸 다 읽고 하라 그랬잖아. 김치 스프는 전자레인지에 데우라 그랬는데 왜 넣어갖고.
내가 넣었어?
아, 얘기를 해줬어야지.
<laughs> 전자레인지 누나 뭐 물에 끓이나. 일단 물을 붓게.
와. 어, 물 모자란 거 아니야?
어? 또 시작이냐? <laughs> 또 시작이냐? <laughs> 맞지?
모자라잖아. <laughs> 좀 더 넣어. 아, 요리를 잘하면 왜 이건 못해. 그 다음에 어묵은 넣어?
아, 이걸 넣어?
어.
이거 국물을 넣으면 너무 짜지. 그냥 곁들여서 먹자. 이건 광재가 먹으면 진짜 잘 먹을 것 같은데.
광재 이거 팔 분 만에 먹었잖아.
혼자서?
어. 야, 근데 이게 점점 가격이 오르고 있어. 이게 일 탄이 팔천오백 원?
아, 정확하게 기억도 못하면서.
그 정도는 얘기하면 돼. <laughs>
<laughs> 아, 똑같은 사이즈였는데 팔천오백 원.
어. 그리고 이 탄은 만 이천삼백 원.
근데 이게 만 구천 원 오른 거야?
만 구천육백 원. 근데 어묵이 들어갔잖아. 어묵 두 그릇이. 그러니까 사실 어묵값이야. 오 분 지났냐?
오 분까지는 안 지났는데 한번 뒤집, 뒤집어 주자.
어, 근데 이거는 우리가 일 탄을 안 먹어봐서 그런지 라면 같은 느낌이 딱 있네.
이게 뒤집어 주지 않으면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면이 다르게 있긴 하네. 아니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전에 찍을 때는 음. 이게 엄청 크고 엄청 사실 충격적이었는데 한번 경험, 경험해 보니까 받아들일만 하네.
빨리 먹자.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응.
와. 와. 이거를 광재가 팔 분에 먹은 거 아니야, 결국엔. 좀 짜. 김치가 들어가니까.
야, 물이 여기는 아니지?
어, 고기는 아니지.
거기는 아니지? 막 그렇게 짜진 않, 됐어.
아니야, <laughs> 이 정도, 이 정도 넣어야 돼.
<laughs> 어?
아, 진짜로. 싱겁다.
오뎅 국물 좀 볼까?
어, 오뎅 국물 좀 넣어.
<laughs> 짠데. <laughs> 그때는 우리 대충대충 해도 요리가 되더니 이거는 안 된다.
면을 한번. 면발은 괜찮은데? 내가 봤을 때 근데 김치가 잘 안 보여. 김치가 밑에 깔려 있는 것 같아.
맛이 그 옛날 먹던 도시락 맛이네. 뭐 오모리 김치가 들어간 느낌 별로 안 나.
야, 너 이쪽 먹어, 나 이쪽 먹을게. 줄질 않아, 근데.
아, 이거 근데 라면이 아니 뭐 맵지도 않고 김치 맛도 좀 안 나는 것 같고.
김치가 생각보다 약해. 야, 이거 둘이 먹겠냐?
야, 이거를 팔 분 만에 혼자서 어떻게 다 먹냐?
한 그릇이 아니었으면 딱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아니 일단 김치 맛이 좀 부족해.
근데 좋은 점은 면이 그래도 오래 간다, 면발이. 많이 안 불었어.
감독님도 같이 드셔야 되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한 네 명은 모여야 돼. 이런 식으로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집에서 이렇게 먹기는 너무 양도 많고 가족이 많으면은 뭐 가능하지.
동생이 광재야. 형은 주엽이 형. 여동생은 히밥. 아, 너무 많다, 인간적으로.
너한테도 양이 많으면 진짜 많은 거지. 그래도 꽤 먹었는데 그대로야. <laughs> 면이 양이 양이 그대로야.
아니, 이렇게 먹은 만큼이 면이 이제 살짝 두껍게 불면서 늘어나고 있어. 어, 빨리 와, 지금. 이거, 이거 빨리 먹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거 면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니까 빨리 오라고. 야, 빨리 앉아, 여기. 이거 좀 먹어줘. 와, 지금 형덕이랑 나랑 둘이 먹었는데.
뭐 새 건데 뭘.
아니야, 지금 저희 카덴의 부장님입니다. 이름이 저랑 똑같아요. 서호영 부장. 이름이 똑같은데 중학교 동창이야. 그래서 김영석 셰프랑 셋 다 동창이에요.
안녕하세요.
송 부장 언제 와? 빨리 송 부장 이제 바톤 터치 해야지.
드시는 양이 다른데.
어, 그러니까.
원래 안 먹어요, 저녁에.
저녁에 안 먹는데 한 번 먹으면 라면 한 네 개씩 먹고.
음. 이게 몇 인분이야?
이게 팔 인분. 그럼 네가 한 삼 인분 먹고 송 부장 삼 인분 먹으면 되는 거야.
맛은 있다.
일 끝나고 지금 먹으면 진짜 맛있지.
꿀맛이죠. 요식업 하는 사람들은 살이 안 찔래 안 찔 수가 없어.
면 요리는 이게 목으로 넘어가는 그 느낌이 그게 진짜 좋은 거야.
표현, 표현을 잘 못해, 얘가.
아니, 목구멍, 목구멍으로 넘어가는 그 느낌 있잖아.
면이 면이 어, 그 느낌이 어, 어떤데?
꿀떡 넘어가는 느낌. 너무 좋아.
안 씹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너 중학교 때 몇 등 했냐? 호영이가 제일 공부 잘하지 않았어?
우리 셋 중에 제일 잘했지.
야, 이십일 등이가 있어, 씨.
그러니까 제일 잘한 거야.
이십일 등?
와.
야, 너 몇 등 했어?
나 사십팔 등인가 그래.
아니, 나 지금 아는 친구 중에 이십일 등은 본 적이 없는데.
나 중일 때는 잘했어. 중일 때 십 등까지 했었거든? 그 다음에 이 학년 때 너 만나고부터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했지.
한 번 더 먹게.
왜?
와.
앵간히 먹었어.
반도 안 먹었어.
팔 인분인데 뭘 반을 먹어.
송부장 오라 그래, 송부장.
송부장 올 거야.
근데 아까 면이 어떠, 어떻다고?
이게 꿀떡 넘어가는 느낌.
아, 누구 닮은지 알아, 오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푸른, 푸른 거탑.
<laughs> 하지 마라.
우리가 지금 가운데 끼어서 불편하다. 꿀떡 잘도 먹나? 먹는다.
먹냐? 부장님, 이거 라면 좀 드세요. 지금 이거는 회식이야, 회식. 우리 송 부장도 라면 킬러거든.
집에서 라면 먹으려는데 여기서 먹네요.
다 배고파, 지금. 이 시간이면 배고플 시간이야. 아이, 다 먹어도 돼요.
아, 부장들만 모였네.
너도 부장이잖아. 김 부장, 송 부장, 서 부장.
면은 좀 불은 감이 있네요.
야, 근데 진짜, 진짜 안 준다, 야.
이렇게 먹어도 안 줄어.
지금 하나 먹은 것 같은데요?
두 숟가락 먹어놓고 뭘 그만 먹으려고 그래. 나 내가 몇 번을 먹었는데 나는.
세 번 먹었어, 세 번. 세 번 먹었다니까?
야, 이번 편은 도대체 어떻게 나올까 궁금하다.
대단하십니다.
아, 가자. 아, 못 해먹겠다. 가자.